야, 이거는 솔직히 높은 확률로 킬각이야. 물론 내가 뒤질 수도 있지만 나는 솔직히 그거는 너무 말이 안 돼. 뒤져. 잘가. 누구 한 명은 죽겠지. 안녕. 다음에 봐. 으악! 다음에 봐. 또 만나자 우리. 으악! 좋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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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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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오! 오! 정말 씨발! 오! 오 깜짝이야. 오! 오 씨.
뭐냐?
압도적인 과학으로.
조용. 야! 장난하냐? 아, 이게 말이 돼? 응. 되나요? 이 코, 사 코, 팔 코 딱이네. 요렇게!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와, 개무서워. 와, 이거 칠칠 갖고 오면 레전드.
아, 나 안 해. 아, 이거 진짜 이거 이거 솔직히 여러분 이거 진짜 선 넘었어요.
아, 나 존나 잘한다.
아까부터 계속 선 넘은 플레이 하는 거 보였었죠?
존나 잘한다.
이거 진짜로 아까부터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이거 양심 없어요.
야, 나, 나 잘하나 봐.
서로 반반 싸움 어? 이거 진.
야, 나.
카드가 거의 없어요.
어, 그렇게 드로우를 많이 하면? 어, 그렇게 드로우를 많이 하면? 어, 그렇게 드로우를 많이 하면? 어, 그렇게 드로우를 많이 하면?
거의 없어요.
어, 그렇게 드로우를 많이 하면?
없어요.
어, 그렇게 드로우를 많이 하면? 어, 그렇게 드로우를 많이 하면? 어, 야, 이거 너무 많다. 이거 너무 많아. <laughs> 너무 많이 남았다. <laughs> 쓰고 <clears throat> 내가 이긴댔죠? 홀법은 이거 못 막아.
카드가 거의 없어요. 카드가 없어요.
그만 넣어둬!
야, 저거 알라라도 죽이자. 그냥 삼 주지 마.
아, 이거 또 못하게
어, 아예 못하게.
죽여.
삼도 주지 마.
죽이고 이거 변이치고 이거 죽여. 씨부랄. 이러면 어떻게 이길 건데?
화장실에서 문장 만들어줬니?
어?
왜?
어?
어, 맞네? 어! 어, 미안해!
아니, 아니, 아!
아, 미안해!
새끼고 천정천정 대열.
아!
아니, 안 만나고 몰라고 이거 한 거 아니었어?
아!
집중 안 하네. 집중 안 하네.
안 만나고 얘기하는데.
아, 에바잖아.
제발 죽어라, 제발. 제발 죽어라.
자꾸 뭐야 이거.
아, 뭐야. 왜 집중 안 해?
야, 어쨌든 야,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뭐 하는 거야?
해도 되지? 어때?